ASI 썰 넘버 투, 에이에스아이의 개인화 상용화 시점에 대한 샘, 제프리, 일론 세 명의 견해를 알아보겠습니다. AGI 선행 단계에 대하여 ASI 상용화 전에 인간 수준의 범용 지능 에이지아이가 필요합니다. OpenAI CEO Sam Altman은 이천이십오 년에 AI 에이전트가 첫 번째로 참여할 수 있다고 예측하며 지피티 포가 PhD 박사 수준 지능을 제공하고 국제수학 올림피아드 금메달 수준의 성과를 달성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복잡한 연구를 수행하는 개인 에이전트 상용화의 초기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. 에이에스아이에 대한 타임라인으로서는 튜링상과 노벨상 수상자 제프리 힌튼교수가 에이에스아이가 오 년에서 이십 년 이내, 대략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사십오 년 사이에 실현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반면에 Elon Musk는 에이아이가 이천이십오 년 말 정도의 단일 인간 지능을 초월하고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십팔 년 사이에 모든 인간 지능 합산을 초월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. 이십오 년 구월에 훈련을 시작한다고 하는 Grok 파이브는 진정한 AGI 가능성을 가질 수 있으며, 이는 에이에스아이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최근 팔월 이십일일에 소셜 채널 X에 일론이 언급한 코멘트입니다. Grok 파이브를 기다려보세요. 나는 그것이 진정한 에이지아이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전에는 어떤 것에 대해서도 그렇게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. Wait until you see Grok five. I think it has a shot at being true A G I. Haven't felt that about anything before? 래리AI.